네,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칠일 오전이고요. 그 과수원에 오늘 그 풀깎기 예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무와 나무 사이 이렇게 이 골은 관리기 제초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풀을 깎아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을 다 그 통로는 이렇게 해서 풀을 깎았고, 나무와 나무 사이에는 이렇게 풀이 엉성한데 요 풀은 예초기를 이용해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관리기 제초기로 이렇게 길만 이렇게 깎아 놓으면은 나무와 나무 사이는 풀이 많이 자랐지만 예초기로 해서 나무는 다치지 않게 한번 그 줄, 줄 예초기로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일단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지금은 약간 선선하고요. 한번 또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 예초 작업을 안 한 데고, 여기는 예초 작업을 한 곳입니다. 이렇게 예초기가 있고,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깎았습니다. 자, 이제 저쪽도 한번 예초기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예초 작업을 이렇게 했습니다. 나무와 나무 사이에 이렇게 예초기로 예초 작업을 이렇게 했고요. 잠깐 기계도 식히고, 여기 지금 윗밭에 두 줄 정도가 남았는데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이렇게 두 줄을 조금 쉬었다가 마저 깎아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요거 윗밭만 두 줄만 하고 내일은 이렇게 아랫줄, 아랫밭 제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많이 뜨겁습니다. 뜨거운데 풀 깎, 풀 깎는 것도 아주, 예, 깎아 놓으니까 너무 깔끔하고 아주 시원합니다. 조금 쉬었다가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윗밭을 다 깎았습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고 여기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어, 여기는 잘 안 깎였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윗밭 예초 작업을 한번 다 마쳤고요. 아, 풀이 비만 오면은 엄청 많이 자라는데 그래도 한번 계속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그러고 지금 사과들이 이렇게 지금 수정이 돼서 지금 맺히고 있고 이렇게 다 수정이 다 됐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보실 때 이렇게 잎 뒷면도 이렇게 한번 확인 한번 해 주셔야 진딧물이 꼈는지 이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풀도 다 깎고 이제 농약도 한번 해야 되는데 내일 아랫밭 풀 좀 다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농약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자, 풀과의 전쟁, 예, 예초기랑 관리기, 제초기로 싹 한번 깎아봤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